안녕하세요. 바람탐구생활입니다. 오늘은 탐험일지 중에서 여기 탐험지역 환상의 섬에 있는 이 탐방에 대해서 완전 정복을 하려고 합니다. 가릉도 열대림부터 폭염도 화산굴까지 있는데요. 이제 그 전에 영웅의 길을 통해서 체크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체크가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이 모든 지역을 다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 있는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지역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다 해왔습니다. 네, 고균도부터 폭염도까지 있는데요. 이제 추가로 난파선 지역까지 있습니다. 해서 여기 해당하는 지역을 지금부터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고균도 열대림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네, 고균도 열대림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네, 여기 고균도 열대림 10에 도착하면 이제 여기 이렇게 점수가 떠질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대림에 도착을 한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고균도 절벽입니다. 고균도 절벽은 여기 있습니다. 이 비영사로 남쪽에 오면 위치해 있고요. 여기 가는 방법은 좀 빡셉니다. 여기 왼쪽으로 넘어와 오셔서 이제 지도를 보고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넘어갈 건데요. 고균도 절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고균도 절벽 끝굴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 10굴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균도 절벽 10굴 앞에 도착하면 이제 탐험일지에는 여기 고균도 절벽 탐험하다라고 찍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지역까지 다녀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폐허 동굴입니다. 자, 고균도 폐허 동굴은 여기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로 넘어가야 하는데 북쪽에는 지금 굉장히 멀죠? 그래서 동쪽으로 넘어오면 동쪽에 더 가깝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착을 하면 폐허 동굴인데 폐허 동굴도 마찬가지로 끝굴까지 올라갑니다. 네, 이제 9굴 앞에 도착했고요. 이제 10굴 앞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고균도 폐허 동굴이 이제 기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고균도 폐허 동굴이 점수가 들어왔습니다.
폐허 동굴도 네, 정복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고균도 복합상점입니다. 네, 고균도 복합상점은 여기 우리 명수사관 퀘스트 있는데 앞으로 가줘야 합니다. 네, 이렇게 고균도 복합상점 5에 도착하면 네, 탐험일지에 고균도 복합상점 점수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복합상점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망대입니다. 고균도 전망대는 총 3군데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전망대 1과 2와 3이 있습니다. 저희는 먼저 전망대 1 좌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은 굉장히 가깝죠? 이렇게 도착만 해도 이제 탐험도가 획득이 됩니다. 그래서 고균도 전망대 좌가 클리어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전망대 2입니다. 전망대 2 도착하면 이제 중앙이 기록되었다고 뜨죠. 네, 전망대 중앙 10점 획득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제 전망대 3으로 가겠습니다. 자, 전망대 3으로 도착하면 이제 전망대 우라고, 네, 탐험 점수를 얻게 되었습니다. 해서 고균도 전망대 좌, 중앙, 우까지 해서 고균도는 다 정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가릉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릉도부터는 고균도에 비해서 조금 지역이 많진 않는데요. 이제 열대림부터 외딴섬까지 있습니다. 우선 열대림을 먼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대림은 여기 서쪽 근방에 있는데요. 이렇게 서쪽으로 치면 아주 가까이서 열대림 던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끝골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9굴에 왔고요. 이제 10굴에 오면 이제 가릉도 열대림이 기록되게 됩니다. 네, 여기 보면 가릉도 열대림이라고 탐험했다고 5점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가릉도 열대림도 정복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가릉도 유적을 가보겠습니다. 자, 가릉도 유적은 서쪽으로 넘어오면 여기 바로 위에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골까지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끝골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릉도 유적 9에 도착했고요. 바로 다음 골에 들어가면 10굴입니다. 네, 10굴에 도착하면 네, 가릉도 유적이 기록되었다고 탐험일지에 이렇게 가릉도 유적이라고 뜨게 되죠. 그래서 가릉도 유적도 정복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가릉도 폐허 동굴인데요. 네, 가릉도 폐허 동굴은 여기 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에서 이제 밑에 여기 언덕 계단이 하나 보일 텐데 여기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앞에 하면 이제 동굴 앞에 도착하는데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폐허 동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골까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9굴에 도착해 있고요. 다음 굴로 들어가면 10굴입니다. 네, 이렇게 10굴에 들어오게 되면 여기 탐험일지에 네, 가릉도 폐허 동굴이라고 이제 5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왔으니까 이제 폐허 동굴도 정복을 했습니다. 자, 외딴섬은 좌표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가릉도 한 140에서 134 요 정도 위치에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준준 NPC가 있죠. 여기 이렇게 준준 NPC를 통해서 오른쪽 가서 여기 이 섬에 가야지 외딴 섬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준 NPC를 넘어서 여기 이렇게 섬에 도착하면 이제 가릉도 외딴 섬이 기록이 되었죠. 그래서 보면 여기에 가릉도 외딴섬이라고 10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릉도 외딴섬도 저희는 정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릉도까지 탐방을 다 마쳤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폭염도입니다. 폭염도. 자, 폭염도는 유적부터 추외, 난파선 아래 지역까지 있는데 일단은 일랑의 영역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쪽에 넘어오면 바로 위에 있습니다. 폭염도 유적도 끝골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폭염도 유적 9굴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음 굴이 10굴인데 위로 올라가면 네, 여기가 바로 폭염도 유적입니다. 이제 폭염도 유적에 도착하면 여기 바로 하면 폭염도 유적 탐험했다고 5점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폭염도 유적까지 저희는 정복을 했습니다. 자, 폭염도 절벽은 여기 바로 북쪽, 북동쪽 맨 끝에 있습니다. 이제 비영사로 북쪽으로 넘어오면 이제 다리가 있는데 다리 따라서 쭉 이동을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 폭염도 절벽으로 들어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굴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폭염도 절벽 9굴에 도착했고요. 다음 굴에 들어가면 네, 폭염도 절벽 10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탐험일지에 기록이 되었죠. 네, 탐험일지 보면 여기 폭염도 절벽이라 해가지고 5점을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폭염도 절벽도 네, 정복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폭염도 화산굴인데요. 네, 폭염도 화산굴은 여기 이 돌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저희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폭염도 화산굴 8굴에 도착했습니다. 아까까지는 제가 9굴에서 브리핑을 했지만 여기는 좀 다릅니다. 아래쪽은 9굴이고 여기는 10굴이기 때문에 저희는 10굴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예전에 영웅의 길에서 이미 한 번쯤은 다 해봤을 텐데요. 이제 화산굴 10굴에 도착하면 여기 폭염도 화산굴 해가지고 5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화산굴을 정복을 했습니다. 자, 일랑의 영역도 폭염도 좌표가 있습니다. 자, 일랑의 영역은 어디 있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맨 아래에 일랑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남쪽으로 오면 밑에까지 내려오면 이제 일랑의 영역이 기록되어 있다고 뜨죠. 그래서 여기 일랑의 영역을 방문해서 10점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릉도 열대림부터 네, 폭염도 화산굴까지 네, 탐방을 완전 정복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지역은 이제 난파선입니다. 난파선은 여기 바로 아래 있습니다. 가릉도 왼쪽에 붙어 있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난파선 10 끝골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난파선 9굴 앞에 있고요. 이렇게 10굴에 도착하면 제 탐험일지에 네, 난파선을 탐험했다고 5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인 난파선도 네, 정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탐험일지 환상의섬 지역 중에 탐방, 가릉도 열대림부터 폭염도 화산굴까지 전부 다 탐방을 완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